어, 이천십육 년 사월 나형 십사 번 뭐 어, 세 개의 함수가 있어요. 이게 에프엑스, 어, 이게 y equal 에프엑스고, 어, 요게 어, 어, 지엑스고, 그지? 아, y equal. 어, 요게 우리가 에이치엑스인데, 에이치엑스는 x랍니다. 원점을 지나고, 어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런 데가 있는데 A라는 점이 있어요. <clears throat> 에이치엑스 위에 y equal x 위에 A라는 점이 하나 있는데 이 A가 영보다는 크고 이보다 작다랍니다. 그리고 이가 이상하니까 이를 대입을 시켜보면 돼. 알겠지? 이가 어디 있는지. 그러면 교점이 될 건데 사실은 몰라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뭡니까? 이 두 개의 교점을 구하려고 하면 뭐 좀 힘드니까, 힘드니까 이거와 어차피 이거하고 두 개의 교점. 안 그러면 이거와 두 개의 교점을 써도 돼요. 알겠지? 이 교점을 우리가 알파로 할 것 같으면 루트 어, 알파 플러스 이는 알파, 그죠? 양변 제곱하면 알파 플러스 이는 어, 알파 제곱. 그래서 어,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이는 제로, 그죠? 일, 일, 이, 일 우에 마이너스. 그래서 알파는 마이너스 일과 어, 마이너스 일은 여기서 만나겠죠. 그죠? 이렇게 돼가 있으면 어, 그 다음에 요거 이가 되겠지. 그래서 얘가 이 콤마 이가 됩니다. 알겠지? 알겠어요? 어, 이렇게 구해도 되고, 안 그러면 어, 뭐 대입을 시켜봐도 이거 쉽게 나오니까 이거는 그, 뭐 그렇게 해서 어려워할 거 없고. 자, A, 근데 A가 영, 영과 이 사이에 있어요. 그지? 어. 그래서 A가 A, A가 여기 있겠지. 뭐 A, A가. 아니? 어. 그래서 이거 내 귀찮아서 문제를 다 안 적었는데 A, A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맞나? 어, X축에 평행한 직선이. 그럼 X축에 평행한 직선이 이래 되겠지, 그지? 이렇게 되는 직선이 어, y equal 에프엑스와 만나는 점을 A, 그죠? 어, A. 그 다음에 지엑스와 만나는 점을 요거를 B, 그죠? 어, B를 한다랍니다. 그 다음에 또 B를 지나고, B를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, Y축에 평행한 직선 이래 되겠네, 그지? 아, 아이고. Y축에 평행한 직선인데, 어, 지엑스와 만나는 점을 우리가, 아, 됐고, 어, 만나는 점, 어, 이거, 이 점, y equal 에이치엑스와 만나는 점을 C라 한다. 알겠지? 어, 그러면, 어, 에이비분의, 에이비분의, 어, 비씨, 이거를 구해봐라. 그 말입니다. 알겠지? 그러면 좌표를 놓지, 뭐, 좌표를. 어. 이게 A니까, 이 Y좌표는 A 되겠지. 그죠? A. 그럼 여기다 우리가 A를 잡아야 맞나? 어, A는, 어, 루트, 어, X 플러스 이니까 양변 제곱하면, 맞나? 보이나? 어, A 제곱 마이너스 이는 X 이래 되겠지. 그죠? 어, 그래서 요거는 A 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, 뭐. 그 다음에 어, Y 좌표는 어떻게 돼요? Y 좌표는 <clears throat> 여기다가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가 A니까, 그지? 어, 요거 넘, 요거 넘기고 넘기니까 이 마이너스 A는 아, 루트 X 마이너스 이니까 양변 제곱하니까, 그죠? 어, 이 마이너스 A의 제곱, 요거 플러스 이 넘어가면 X 되겠지, 그지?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아, 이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이 콤마 y와 x가 같으니까, 그죠? 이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이 이래 되겠지 뭐. 음. 그러면 뭐 이거 바로 갑시다. 이제 limit a가 이로 갈 때 에이비, 에이비니까 이거에서 이거, 아, 여기도 하나 구해놔야 되겠네, 그지? 아, B점도 요거는 C점이고 B점도 구해놔야 되겠네. B점은 어, 이거 이 B점이가? 아, 이게 B점이네, 그죠? 어. 여기 B점이구나. B점은 이거 어떻게 돼? 그러면 여기 A고 X가 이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이, 이게 우리가 A, B점 됩니다. 알겠지? 아, 요거. 자, C점은 이거 어떻게 돼? <clears throat> X와 Y 같으니까, 어, X와 Y 같으니까, 맞나? 어, 요거는 이 마이너스 A, 어, 맞네. 이렇게 하면, 어, 우, <clears throat> 이래 됩니다. 이제. 어, 뭐 다 됐어요. 그러면, 어, limit, 어, X가 이로, 어, A가 이로 갈 때, 그죠? 에이비. 어, 에이비가 알겠나, 그지? 어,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지 뭐. 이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이에서 어, A 제곱 플러스 이 이래 되겠네. 그죠? 어, 그 다음에 비씨. 자, 그러면 이거에서 이거를 빼니까, 그죠? 어, 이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이에서 마이너스 A 이렇게 하면 되겠지. 그지? 그래서 limit, 어, limit A가 이로 갈 때, 자, 이거 전개시키니까 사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A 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이, 그죠? 어. 그 다음에 요거 전개시키니까 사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A 제곱 어, 플러스 이 마이너스 A, 그지? 그래서 어, 이거 날라가고요. 그죠? 사 에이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팔이네. 그죠? 어. 그 다음에 얘는 A 제곱 어, 마이너스 오 에이, 그죠? 플러스 육 이래 되겠네. 자, 그다음 limit A가 이로 갈 때, 이거 인수분해 할까? 어, 인수분해 하니까, 어, 마이너스 사 묶어내니까 A 마이너스 이, 그죠? 요거 인수분해 하니까, 어, A 마이너스 이, A 마이너스 삼 이래 되지, 그지? 자, 날리 보내고, 사, 마이너스 사분의 이 잡아니까 마이너스 일이네, 그지? 답은 사분의 일. 그래서 몇 번? 어, 이 번. 그래 되겠죠, 그죠?